칠월 첫째 주에는 미스터 빅 에볼루션 포르투갈 프로쇼만 개최되었으며 이번 프로쇼는 이일이 보디빌딩 부문과 클래식 피지크 부문, 맨즈 피지크 부문, 그리고 맨즈 오픈 보디빌딩 부문이 함께 진행되었고 우선 이일이 보디빌딩에서는 일명 마들만으로 불리는 호세 마리아 메테 부에리베리가 본격적으로 클래식 피지크 부문에서 이일이 보디빌딩 부문으로 전향한 지 이 년 차 만에 올해 미스터 빅 에볼루션 포르투갈 프로쇼 이일이 보디빌딩 부문에서 우승해 이천이십오 년 이일이 보디빌딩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하였습니다. 이어서 나머지 탑파이브 선수들로는 이천이십삼 년 발칸 그랑프리 이후로 이 년 만에 복귀전을 가진 미르네스 후사노비치가 오 위, 사 위에는 올해 아이에프비비 프로카드를 획득하고 이번 미스터 빅 에볼루션 포르투갈 프로가 프로 데뷔전이었던 힐라리오 핀토, 그리고 삼 위에는 올림피아 최고 순위 칠 위의 나세르 사에드 모하메드가 했으며 이어서 이 위에는 로만 유슈첸코가 하면서 아쉽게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하는 데 실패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호세 마리아 메테 부에리베리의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다음 클래식 피지크 부문에서는 지난해까지 맨즈 오픈 보디빌딩 부문을 출전하던 마르셀로 데안젤리스가 이번 미스터 빅 에볼루션 포르투갈 프로쇼를 클래식 피지크 부문으로 출전해 우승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클래식 피지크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하였습니다. 이어서 클래식 피지크 부문 탑파이브 선수들로는 지난해 이십사 년 아이에프비비 프로카드를 획득하고 이번 프로쇼가 프로 데뷔전인 올리버 프로하즈카가 오 위, 사 위에는 이천이십삼 년 셰루 클래식 유케이 이후로 이 년 만에 복귀전을 가진 딜런 도슨, 그리고 삼 위에는 오 위 선수와 마찬가지로 이번 프로쇼가 프로 데뷔전인 디오구 헤젠데, 이어서 이 위에는 에두아르도 두아르테가 하면서 아쉽게 클래식 피지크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하는 데 실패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마르셀로 데 안젤리스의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맨즈 피지크 부문에서는 엘튼 모타가 이십이 년 원브로 프로쇼 이후로 오랜만에 프로쇼에서 우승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맨즈 피지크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하였습니다. 이어서 나머지 탑파이브 선수들로는 레니 이사가 오 위, 사 위에는 호세인 카리미, 그리고 삼 위에는 이번 프로쇼가 프로 데뷔전이었던 살바토레 부아, 이어서 이 위에는 마트스 올리베이라가 하면서 아쉽게 맨즈 피지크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하는 데 실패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엘튼 모터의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맨즈 오픈 보디빌딩 부문에서는 지난주 플렉스 프로에서 이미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했던 루비엘 모스케라가 우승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미스터 올림피아 출전권이 하나 사라졌습니다. 이어서 나머지 탑파이브 선수들로는 앙투안 로트가 오 위, 사 위에는 계측 실패로 클래식 피지크에서 맨즈 오픈 보디빌딩으로 출전한 파비안 마이어, 그리고 삼 위에는 미스터 올림피아 최대 칠 위에 달하는 네이단 디아샤, 이어서 이 위에는 지난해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십삼 위를 기록했던 브루노 올리베이라 산토스가 하면서 아쉽게 미스터 올림피아 출전권을 획득하는 데 실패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루비엘 모스케라의 우승을 축하드립니다.